안녕하세요. 바둑학원의 박원장입니다. 매일매일 푸는 한 문제 풀이. 오늘도 아주 쉽고 간단한 문제 가지고 왔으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한 문제 꼭 풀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 문제는 백전체를 잡는 문제인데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만 생각하면 풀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자, 문제 그럼 바로 보도록 할게요. 일단 1대1의 집이 있는 상황이니까 이 궁도 안에서 집만 없애면 되는 아주 간단한 문제예요. 그죠? 근데 의외로 또 해답이 안 풀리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. 단순하게 이렇게 궁도를 좁히는 수는 젖혀봤자 막으면 그만이죠. 뭐 먹여치기 해봤자 안 따줍니다. 뒤로 이으면 그만이고요. 젖혔을 때 그냥 이렇게 둬도 살아있는 모양이죠. 여길 집어도 뭐 그냥 연결하면 살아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좁히는 수는 안 되는 거고요. 한 칸으로 뭔가 좀 더 과감하게 줄인다, 뭐 이렇게만 해주면 얼마나 좋겠어요. 그죠? 하지만 끊었다가 먹여치면 흑이 죽기 때문에 이것도 안 되는 거죠. 이 구자를 두겠습니다. 이것도 막은 다음에 여기 두면 끊어서 또 죽는 모양이니까 역시나 안 되죠. 아, 이게 의외로 그래서 쉽지가 않아요. 근데 이제 정답으로 이 자리를 찾으신 분들이 있죠. 바로 먹여치는 이 수를 보신 거예요. 아, 강력합니다. 여길 두면 끊고 딸 때 이렇게 붙여서 잡겠다, 이 뜻이에요. 그죠? 그럼 잡으면 어떡합니까? 이때는 날일자 행마를 이용해서 A와 B를 맛보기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이 문제는 먹여치기 한 방으로 끝! 네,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백도 반격의 수단이 여길 뒀을 때 궁도를 확 키워버리는 수가 남아있다는 거죠. 아, 요수는 또 생각하기 힘들 수 있어요. 그죠? 두면 잡아서, 아, 이건 뭐 집이 났어요. 그죠? 어떻게 할 수가 없죠. 그러면 일단 나가야 되는데 그때 이제 요렇게 바깥쪽에 계속 궁도를 넓히면 답이 없죠. 젖히면 막을 때 요렇게 해서 양자충을 이용해서 잡겠습니다. 네, 할 수 있겠지만 백이 6번처럼 착하게 놔줄 리가 없습니다. 백은 이렇게 찝어서 이 두 점을 제압할 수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살아간다는 거예요. 그죠? 자, 그럼 도대체 정답이 어디냐? 네, 이 문제 정답 바로 1선에 있었습니다. 바로 날일자를 이용해서 백 궁도를 최대한 줄여주는 이 행마가 오늘의 정답이 되겠습니다. 여기 뒀다가 그래도 안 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첫 수는 찾았는데 그 다음 수가 어딘가, 이것도 수읽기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. 백이 이렇게 뒀더니 안 된다 이거죠. 나갔더니 이렇게 두고 먹여치면 이어서 두 집 났는데 안 된다 이거예요. 그죠? 그럼 이쪽을 들어가 봤는데 역시나 이렇게 끄는 다음 잡으면 지금 A와 B가 맛보기 형태가 돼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안 된다는 거죠. 그죠?
그러면 뭐 답이 있나요? 그죠? 먹여쳐도 따주지 않고 이렇게 되면 또 집이 나고요. 도저히 안 보이실 텐데 1, 3번 콤비가 중요한 게 여길 뒀다 여기 뒀을 때 위쪽을 이렇게 찝어주는 이 3번 수까지 찾아야 이 문제 확실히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는 겁니다. 아마 여기 찾으면 그 이후에 수읽기는 별로 필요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. 여기 위쪽을 잇는다면 안으로 들어가서 잡혀봤자 끊어놓고 먹여치기 하면 그만이고요. 그죠? 여기에서 크게 잡는다. 이 수 역시 여기 두고요. 따면 먹여치고 이으면 키워서 결국에는 옥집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 1, 3번 콤비네이션을 잘 찾으신 분들은 이 문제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오늘 문제 재밌게 푸셨죠? 다음 시간에도 더욱 재밌는 문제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